플래닛 오브 히어로즈 던컨 피브이피 시작. 매치 수락 영웅 던컨 뭐 한 명밖에 없죠. 준비. 삼 대 삼 전투네요. 길이, 아, 코스가 하나고요. 방향키가 있나요? 예, 방향키로 플러스를 누르면 뭐가 되지? 타워 방어탑 같은 게 있고요. 아, 적들이 있네요. 어, 타워가 나를 공격하네. 어, 타워가 자꾸 나를 공격하지? 타워가 미니언을 안 쫓아가고 나를 자꾸 공격한다. 어, 이러다 피가 모자라, 피가 모자라. 정글로 가세요? 정글이 뭐야? 정글로 가라는 게 뭘 말하는 거지? 일단 본부로 가야 피가 돌아올 것 같은데. 정글. 정글로 가라는 게 뭘까? 뭘 좀 알려주고 해야 되는데, 이게 알려주는 게 없이 바로 그냥 말이 나와서. 정글로 가라는 게 이런 쪽을 말하나? 몬스터 잡는 그런 거 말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군 타워를 지, 지켜야 되는데, 아군 타워.
아, 계속 이 피를 귀환이 없나? 아, 뭘 해치우라고 그랬지? 얘 말하나? 얘 세 보이는데? 아콘, 아콘. 아군 포탑이 파괴됐어?
An enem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The enemy turret has been destroyed. An enemy has been slain. The enemy turret has been destroyed. An enemy has been slain. You have slain an enemy.
어, 피가 없다, 피가 없다. 아, 금방 파괴가 됐네? 아직 뭐 튜토리얼처럼 해서 그런가요? 금방 이게 적의 포탑을 파괴를 했네요. 아, 이분을 또 얻었나? 영웅을? 스카일리. 이제 다른 영웅을 살펴보죠. 연습, 상점, 영웅, 매그넘, 영웅 구매. 구매하려면 이런 게 든다는 거죠. 계속하기, 매그넘, 뭐 건어겠죠. 수지, 피브이피 전투 다섯 번 플레이, 연습, 피브이피, 레벨 있고, 곰세 지금 뭐 당연히 일 레벨이고요. 선물 상자에 뭐가 있나요? 로그인 보너스 있고요. 퀘스트 보상, 부스트 시작, 완료. 자, 이건 뭐지? 영웅. 영웅이 지금 이제 세 명이 됐네요. 덩컨, 매그넘, 스카일리. 덩컨이 지금 뭐 제일 센 건가? 스카일리는 뭐 하는 영웅이지? 스킨, 룬, 룬, 뭐 빌드 저장해야 되나? 알겠어요. 장비, 장비도 뭐 이런 것도 있고, 매그넘, 화염 방사기, 스킨, 룬, 빌드 저장하면 되고, 덩컨, 룬, 빌드 저장. 자, 이렇게 되네요. 자, 피브이피 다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피브이피 시작. 자, 매칭을 기다리고 있죠. 예상 매칭이 팔 초인데 벌써 십몇 초인데? 음, 매칭이 잘 안되네요. 매칭 됐네요. 자, 이번에는 매그넘으로 한번 플레이 해보겠습니다. 자, 이제 전투 시작이 되겠습니다. 덩컨을 기본으로 주니까 덩컨이 많네요.
Minions have spawned.
자, 갑시다. 자, 미니언은 언제 나오나? 미니언 나오세요. 미니언 나오는 동안 잠깐 들어가서, 아직 몬스터들이 안 나왔나요?
오, 야, 빨리빨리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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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피하세요. 피하세요. 아이고, 큰일 날 뻔했네.
An enemy has been slain.
피를 하나 먹고, 자, 적진을 향해서 가보시지요.
An enemy has been slain.
아, 여기 타워는 영웅들을 잘 잡네요. 오, 피, 피, 피. 왜 안 움직여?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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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아, 이놈의 자식. 쫓아와서 날 죽이네. 그래, 그래. 착하게 살아야지. 너도 그러니까 죽잖아.
Has been slain.
터치해서는 안 가나? 어, 방향키로만 이동이 가능하네요. 배경음악 같은 게 내가 지금 옵션을 안 켜놔서 그런가? 저놈 또 쫓아온다. 또, 또 쫓아와. 처형? 처형은 뭐지?
Has been slain.
학살. 아이고, 너무 자주 죽으면 안 돼. 속도는 빠르네 얘가.
Slain.
아, 얘는 피가 너무 약한데? 피가 너무 금방 떨어져. 자, 피를 좀 회복을 하시고,
An enemy has been slain.
우는 놈 쫓아가다가
An enemy has been slain. You have slain an enemy. You have slain an enemy.
피가 없다. 피를 좀 채우고, 피, 피, 피. 그렇지.
An ally has been slain.
아군이 쓰러졌어. 얼른 가서 적들을 물리쳐야지. 어, 죽었다.
You have been slain.
맵을 터치하니까 맵이 좀 커지네요. 이렇게 맵에 선택하면은 그쪽 화면을 볼 수가 있고요. 예. 그 사이에 살아났습니다. 미니언을 따라서
An enemy has been slain. Double kill.
제 옆에 저건 뭐지?
You have slain an enemy.
응? 뭐지? 왜 멈췄지? 나 어딨어?
You have been slain.
아, 이게 뭔가 렉이 있었던 것 같은데. 자, 이런 전투들이 벌어지고 있고요.
An enemy has been slain.
어, 저쪽에 누구 하나 살아나갔네? 야, 이러다 <clears throat> 타워 파괴되겠는데? 부지런히 가서 막아봅시다. 여기 어디쯤 나타나는데? 자, 적들을 파괴, 일단 막아주고. 자, 저희가 거의 밀었기 때문에 조금만 더 가면 돼요. 어, 너무 들어갔어. 나가, 나가, 나가. 피가 없어서 일단, 아, 저는 또 쫓아오려고 그러네. 피, 피 하나만 채우고. 아, 여긴 타워나 이런 게 방어탑이 있으면 그 앞을 지나가질 못하네요. 막히게 돼 있어. 저게 마지막 저항이 거센데,
Double kill. You have been slain.
야, 이 단체로 몰려올 때는 어떻게 할 수가 없네.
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아군 포탑이 파괴됐어? 아, 얘들이 여기를 쫓아왔네. 그렇지, 그렇지. 막어, 막어, 얼른. 가자, 가자.
Our turret.
자, 방어하러 갑시다.
An ally has been slain. An enemy has been slain.
빠지고, 빠지고. 피 없어. 자, 가는 동안 좀 피를 채워야 되는데, 아, 이게 방향키 이게 참
You have slain an enemy.
어떻게 잘 조정할 수가 없나? 잘 안 돼. <clears throat> 자, 조금만 버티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자, 나왔습니다. 다시 갑시다. 어, 없다, 우리 팀 없다, 없다. 이게, 아, 손에 땀이 나서 그런가. 이게 스마트폰은, 아, 조절이 힘들어. 오, 이러다 우리가 밀리겠는데? 그렇지, 그렇지.
An enemy has been slain.
그거 하나만 잡자, 하나만 잡어. 얘 하나만 잡어. 정민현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졌어, 우리가? 와, 거의 다 밀었었는데. 하, 이건 점수는 안 나오네. 아, 색깔로 뭘 이렇게 보여주나? 그것도 아닌 것 같고. 예, 이렇게 플래닛 오브 히어로즈, Planet of Heroes, 예, 짧게 플레이해 봤습니다. 지금까지 곰세였습니다. 감사합니다.